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11월 20일 금요일 오전이고요. 금요일 오전 시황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에이치엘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우리 이 종목들 상황들 보면요, 이 시장 상황이라든지 상황을 보면 전반적으로 키 맞추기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계속 한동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미국 시장부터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여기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8,900포인트 정도까지는 열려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어제 아래꼬리 달면서 28,900포인트까지는 내려오지는 않았습니다만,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는 흐름을 보여줬고, 이후에 장 마감 전에 미국 쪽에서 이제 부양책 관련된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29,500포인트에 대한 이 저항 자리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요 저항에 대한 돌파 시도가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연일 확진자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태인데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씩 계속 나오고는 있는 상태고요. 지금 화이자에 이어서 모더나, 그리고 지금 아스트라제네카까지 오늘 얘기가 나왔고, 존슨앤존슨도 아마 조만간 얘기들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그런 정도의 흐름 속에서 얘기들이 지금 이 시장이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 캘리포니아주 쪽에서의 봉쇄 조치 얘기가 지금 조금 나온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장 초반 분위기가 이 상승 무드로 조금 움직이다가 조금 눌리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부양책과 관련해 가지고도 이 연준 부양책과 관련해 가지고 미국 이 재무부 쪽에서 원활하지 않은 이 모습을 조금 보이는 우려감이 또 조금 살짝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 다시 29,500포인트에 대한 도전 시도는 하겠지만 될 수 있을지 여부는 오늘은 조금 불투명한 상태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위아래가 다 열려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 시장의 형태를 보면 나스닥, 그 다음에 다우, S&P 500, 심지어 러셀 지수까지 다 신고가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시장도 키 맞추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코스피가 먼저 일단 키 맞추기를 했잖아요. 그 신고가를 일단 보여줬죠. 코스닥이 지금 현재 아직까지 신고가 자리로 봐서는 제법 좀 남아있는 상태인데, 그것 때문에 제가 계속 지난주부터였나요? 이번 주 초 계속 이 키 맞추기 말씀을 드렸죠. 그 키 맞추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일단 890포인트, 860포인트 근방에서 마감을 해줘서 좋은 마감이 이루어졌고, 오늘 요에 대한 테스트가 있겠지만 돌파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현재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지금 진행되는 상황으로 봐서 키 맞추기 상황이 계속 진행 중인 걸로 보여지고요. 요 키 맞추기 상황이 어느 정도 조금 진행이 되고 나면 아마 중소형주들과 대형주들 간에 지금 이 상승이 코스피 같은 경우도 상승을 했던 그 구간이 대형주 중심의 구간이었고요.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일부 제약바이오 그리고 반도체 섹터가 생각보다 조금 강하지는 않았어요. 하루 정도 반짝했고 그 뒤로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는데 반도체 섹터까지 아마 들어오면서 요 자리에 대한 돌파, 890에 대한 돌파 시도까지는 아마 키 맞추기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이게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이제 그 부분은요. 코스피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코스닥과 다르게 코스닥이 쉴 때 코스피는 대형주 중심의 상승을 보였고, 지금 코스닥이 2, 3일 정도 지금 상승이 나오는 기간 동안 코스피는 지금 이 조정을 보이고 있는 상태죠. 어제 사실은 조금 마이너스에서 마감을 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양봉까지는 괜찮았습니다만 어제 플러스로 전향을 하면서 조정다운 조정이 안 나왔잖아요. 이제 그 부분이 오늘 코스닥 지수에 조금 더 부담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2570포인트 정도까지는 열려 있는 상태이긴 한데 조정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지금은요. 코스피가 어제 캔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마음에 좀 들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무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제 그 부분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 오늘 상황 잠깐 한번 보면요. 지금 검정색과 파란색이 코스피고요. 빨간색이 코스닥인데 요 며칠 계속 이런 모습 보이고 있죠. 지난주까지만 해도 역전된 상태로 계속 움직여 왔는데 이제 키 맞추기가 지금 진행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외국인들 수급이 오늘 막 들락날락합니다. 선물 쪽에서는, 아예 현물 쪽에서는 들락날락하고 있는데 현재 시장의 수급, 전체적인 수급은 받치는 수급, 그러니까 하단을 지지하려는 수급 정도는 지금 계속 보이고는 있어요. 조금 약화됐다가 또 조금 강화됐다가 하는 모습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위에서 조금 내려 찍는 물량들도 지금 일부 계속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코스피 같은 경우 선물 지수와 함께 아직까지는 조금 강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전체적인 시장 상황은 그렇고요. 오늘 뭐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면 뭐 이 백신 관련 섹터들 일부, 그리고 이 언택트 요쪽 섹터들 지금 조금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 정도 상황이고요. 일부 어제 제가 뭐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던 그 필룩스라든지 일부 면역 항암제 관련 섹터들도 괜찮은데 그 면역 항암제로 가는 게 아니라서 지금 조금 좀 애매하긴 합니다. 자, 외국인들 지금 시장에서 사고 있는 종목 보면 LG화학, 아모레퍼시픽 정도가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전자 정도가 눈에 띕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샀죠, 삼성전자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헬릭스미스, 어제 뭐 뉴스 나오면서 이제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었던 헬릭스미스, 그 다음에 서울반도체, PSK, JYP 엔터, 제넥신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씨젠 정도가 눈에 띄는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얘기를 조금 해보면요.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이게 요때 무렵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빠르면 지난주 이번 주 한 목요일, 수요일 정도 선 정도에서부터는 결과물이 이제 나와야 된다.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나와야 된다. 근데 아래 방향보다는 윗방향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그 말씀은 아마 지난주부터 계속 드렸던 것 같아요. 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 어제 오전장에서 이걸 밑으로 내리면서 조금 기분 나쁘게 만들었죠. 좀 짜증나게 만들었죠. 근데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오전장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마감 이후에 에이치엘비를 말씀을 드리면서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오전장에서는 뉴스가 오후장에라도 좀 나오면서 위로 다시 좀 끄집어 올려주는 그림이 나와주기를 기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전장에 안 나왔어요. 장중에. 그리고 나서 장 마감할 무렵에 동시호가에서 조금 끄집어 올리면서 캔들을 요렇게 만들어 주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오늘 저녁이나 아니면 간밤에나 내일 아침에 또는 내일 장중에 뉴스가 하나 나올 수도 있겠다. 요게 나오면서 위로 올려주는 그림, 캔들상으로는 일단 차트는 위로 올리는 그림을 만들긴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침에 일단 뉴스가 나오기는 했습니다. 나오기는 했는데 조금은 아쉽죠. 지금 현재 그림으로 보면 요 자리 넘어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고요. 윗꼬리 오늘 뭐 지금 121선에 지금 저항을 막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결과론적인 얘기인 거고요. 일단은 제가 볼 때 오늘은 97,000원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흐름으로 마감을 해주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요 자리를 오늘 최대한 갖다 붙여놓고 마감을 해야지 내일 요거를 이렇게 넘어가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우호적일 수밖에 없는 구간들이 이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지금 이 주체들이 이 움직임을 만들어낼지는 모르겠는데요. 아마 흔들기는 조금 제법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장중 흔들든 아니면 이 장막, 이 뭐야, 저 캔들상으로 흔들든 흔들고 쓰리고의 피바까지는 아마 씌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낼 것 같기는 해요. 그 부분에서 아마 어느 정도 이 정리가 돼야 될 물량들을 정리를 해서 그걸 받아야 움직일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이제 그런 정도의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은 아닐 거고요. 흔들면서 갈 수 있는 상황이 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아마 그런 정도 흐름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1차적으로는 97,000원 뭐 근처에서 마감하는 거, 오늘 97,000원 근처에서 마감해 주는 게 1차적으로 좀 중요하겠다. 주봉상으로 놓고 보면 일단 요거 말씀을 드렸던 이제 오늘 주봉 마감하는 날인데 요렇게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이제 주봉상으로는 추가적으로 다음 주 상승 가능성을 조금 더 높이는, 물론 이렇게 해놓고 다음 주에 또 거래량 없이 이렇게 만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가게 되면 길게 가야 돼요. 그렇게 가게 되면 길게 가야 돼요. 이제 이 횡보하는 그림을 그린다는 얘기니까. 근데 요번 주 요런 식으로 해서 지금 조금 더 올라와 주면 좀 더 이 신뢰도는 높아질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게 97,000원 정도 위에서라도 근처에서라도 마감을 해주는 그림이 나오면 다음 주 조금 더 괜찮은 그림이 나올 가능성은 조금 더 높아지겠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월봉상으로 아직까지는 별로 그렇게 썩 좋은 그림은 아니에요. 이제 20일, 오늘 20일인데 그렇게 아직까지는 썩 좋은 그림은 아니다. 조금 더 윗골이 더 나와야 되고 몸통도 조금 더 만들어 줘야 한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아침에 오늘 움직였던 이 수급들을 보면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일부 요쪽 자리에서 약간의 매물이 지금 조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뭐 그렇게 우려할 정도의 매물로 보여지지는 않고요. 전반적으로 현재까지 분봉 수급은 괜찮은 편입니다. 지금 현재 65만 주 정도 거래가 됐는데요. 오늘은 뭐 기본적으로 한 최소 100만 주 이상은 넘어가는 게 좋겠고, 한 120, 30만 주 정도라도 만들어 준 상태에서 97,000원 근처 정도라도 만들어 주면 조금 더 제가 이 말씀을 드렸던 그 흐름은 조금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확률이 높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일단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직은 뭐 지금 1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잖아요. 아직까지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크게 뭐 이 최근 이 조정 흐름에서 오늘 약간의 반등이 나온다고 좋아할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조금 더 이제 지켜보는 그런 흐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중요한 핵심은 오늘 97,000원 근처에라도 갖다 놓고 마감해 주는 게 좋다. 97,000원을 또 매물로 만드는 건 별로 좋지 않고요. 잡아먹든지 아니면 97,000원 근처에다가라도 갖다 붙여놓든지 그렇게 하고 마감하는 게 조금 더 좋다. 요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